안녕, 안녕하세요. 손다니엘 티비의 손다니엘입니다. 아니, 이거 소리 들려, 이거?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소리 들리냐, 이거? 어, 들리겠지? 어쨌든, 오늘은, 어, 원래 일요일 찍으려 했는데, 조회수가 이십 회를 못 넘겨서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일주일 후인 지금이라도, 아, 일주일이 아니구나. 육 일 후인 지금이라도 찍으려 백담사에 왔습니다. 야, 이거 다 돌탑입니다, 이거. 너무 많죠, 이거. 근데 제가 여기 한번 왔어요, 여기. 그때 영상 있으니까 돌탑 얼마나 많아졌는지 알고 싶은 분은 전 영상 가서 봐보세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모여봐요 힐링의 산을 해볼 건데요. 자, 설악산입니다. 설악산 보이시나요? 아, 아, 화질 초록색이 엄청 많습니다. 하, 초록색 물감이에요, 저거 다. 네, 뻥이고요. 야, 여러분, 어, 그동안 뭐 스트레스 많았죠? 뭐 일주일 동안 학생들은 공부하랴, 직장인들은, 어, 일하랴. 저도 고생 많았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목소리 안 들리면 강소리라도 듣고 가세요. 어쨌든 오늘은 한번 여기서 <laughs> 나비 보겠다. 나비 보겠다면 여기서 부르면 안 되겠죠. 사람 겁나 많은데. 네. 아니. 짜란. 잠깐. 아니, 소리 때문에 이거 들릴까요, 이거? 이거, 이거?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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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네. 다물입니다. 엄청 맑죠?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번 영상에서 찍었을 때보다 사람이 더 적은 것 같아요. 음, 그렇다고요. 근데 저는 올라오기 귀찮아서 버스 타고 왔습니다. <laughs> 아니, 설악산 칠 킬로미터를 걸어옵니까? 버스 타야지. 하지만 내려갈 땐 걸어갑니다. 아, 이거 소리 들려 이거? 잘 들리겠죠? 자, 그러면 잠시, 어, 감상의 타임을 즐겨봅시다.
자, 어떠신가요? 힐링 되나요? 여러분, 오늘 스트레스 그래서 빡! 네, 여기서 날려보내고 행복을 아주 꿀꺽꿀꺽 마셔야겠네, 아주. 네. 뭐 하는 거지, 내가? 근데, 아, 이거, 아, 이게 스포해도 될지 모르겠네요. 스포는 나중에 하겠습니다. 근데, 원래 제가 얼공하고 궁금한 거 알려준다 했잖아요. 얼공이, 아, 이게, 어, 알려준 게 많더라고요. 음, 개인정보 때문에 안 하고, 알, 저에 대해 알려주는 건 이미 했습니다. 이미 했으니까, 어, 안 한다고요. 그럼 스포해드리겠습니다. 새로 시작하는 컨텐츠. 네. 아, 안 할래, 그냥 나. <laughs> 스포 안 할래, 나. 자, 마지막. 샤라라라라라라. 아, 샤라라, 샤라라라라라. 끝!